네, 관련해서 중소기업 대표님 한 분 더 말씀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대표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대통령님 반갑습니다. 저는 물류의 본고장인 부산에서 운송회사를 하고 있는 윤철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중소기업은 대기업과의 계약을 하늘이 내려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천운이 와서 21년도 1월에 레미콘 대기업인 S사에 제주 판매 물류를 전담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없는 형편에 직원들도 충원하고 밤낮으로 출장 다니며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해 8월에 대기업 담당자로부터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받았습니다. 이후에 알고 보니까 이제 시스템이 구축되었으니 대기업 관계사로 이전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계약 이행을 위해서 채용한 직원들과 설비 투자로 인해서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리고 민사소송도 생각했지만 대기업을 상대로 감히 엄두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22년도 2월에 공정위를 통해서 한국공정거래조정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소사업자의 권익을 보호한다라는 기관의 모토에 따라 정말 최고였습니다. 게다가 무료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해 마지막으로 7월에 분쟁 조정이 완료되었고 저는 금전적 보상을 일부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도와주신 조사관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감히 제가 정책 제언을 올리면 저도 겪었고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 중소기업들이 겪고 있는 이런 불공정 거래가 일어나지 않도록 추상같이 지켜주시고 그리고 피해받은 중소기업을 도와주고 있는 공정거래에 관련된 기관들에게 더욱더 힘을 좀 실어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윤철원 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 불공정 거래로 많이 어려움을 겪으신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공정위에서도 나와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네, 답변 가능하실까요?
네, 공정거래위원회 기업거래 정책과장 정보름입니다. 윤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갑작스런 거래 중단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계셨는데 그래도 조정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고 하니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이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공정한 거래 환경 조성을 최우선으로 삼고 비용을 전가한다던가 책임을 전가하는 불공정거래 행위는 저희가 시정하고 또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의 경우는 신속하게 구제를 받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제도 마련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윤 대표님 말씀 주셨던 분쟁조정 제도 이 부분에 보다 쉽게 접근해서 신속하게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동안은 분야별로 각각 조정 제도가 이루어졌었는데 한데 모아서 통일적으로 정비하고 간이 조정 절차를 도입하는 등 공정거래 분쟁조정법 제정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이 기술 탈취와 같은 여러 가지 피해 사실을 입증하기 어려운 부분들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과정에서 확보한 자료가 소송 과정에 적극적으로 제공될 수 있도록 저희 제도 개선 추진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에게 현저하게 불리한 거래 조건에 대해서는 그 효력을 무효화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통해 쉽게 피해구제 받을 수 있고 부당한 계약 자체가 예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공정거래위원회는 비용 정가, 납품대금 연동 회피 이런 시도들에 대해서 근절하고 공정한 거래 환경 확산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정위 과장님 말씀.